네, 오늘은 그 머스탕 오디오 방앤올룹슨 오디오인데 블루투스 오디오하고 안드로이드 오토 오디오의 차이점, 안드로이드 오토 오디오가 음질이 더 좋은 이유, 그리고 카블릿 미러링을 했을 때보다 그 카블릿 미러링은 카블릿은 그 자체 스피커를 사용하기 때문에 음질이 좀 많이 안 좋습니다. 그래서 그 안드로이드 오토는 유선으로 연결하기 때문에 음질이 좋고요. 그래서 유튜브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로 일단 비교를 해봐야 되니까 그 블루투스 오디오로 한번 소리를 들어볼게요. 네, 블루투스 오디오 소리는 왜 안 좋다고 하는가. 블루투스는 이게 저기 무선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음질이 좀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동일한 곡을 한번 들어볼게요. 이게 좀 눈을 부시네. 가요로 한번 해볼까요? 한번 편안하게. 미치고 싶다 한동근. 볼륨도 동일하게 하겠습니다. 볼륨을
환상을 본 적이 있나요?
한 20, 이 정도입니다.
전 있어요. 아지랭이 같은 색깔이죠. 텅 빈 이 벤치에 그대가 보이네요. 투명하고 연기 같긴 해도 넋이 나간 날 보면서 모두 미쳤냐고 해요. 뭐 그래요, 그대만 보인다면야 미친 게 꼭 나쁘지는 않네요. 그래요, 차라리 더.
예, 이 블루투스 오디오는 이 정도로 하고요. 그럼 똑같은 곡을 그 안드로이드 오토로 한번 연결해 볼게요. 안드로이드 오토로 연결했을 때는 간단합니다. 이게 자동으로 연결만 하면은 안드로이드 오토가 돼 있으면 자동으로 화면이 바뀌어요. 딱히 조작할 건 없습니다. 핸드폰에 안드로이드 오토가 깔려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걸 그 유튜브 그냥 일반 유튜브는 안 되고요. 유튜브 뮤직이라는 앱을 사용해야 됩니다. 여기 보면은 YT 뮤직이 유튜브 뮤직이에요. 지금 사용할 수 있는 앱이 카카오내비, 벅스, YT 뮤직, 플레이 뮤직, 그 구글 플레이 뮤직, 포드캐스트인데 유튜브 뮤직이 괜찮죠. 왜냐면 그 유튜브에는 그 온갖 음악 자료들이 많고 콘서트도 많고 24비트 음악도 좀 있어서, 그래서 YT 뮤직 한 다음에 이 기능을 이용하면 계정을 업그레이드 하세요 그러는데, 화면이 나오는 거는 그걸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 뭐야, 유튜브 프리미엄을 구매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핸드폰에 있는 그 유튜브 프리미엄 여기서 조작하면 됩니다. 여기서 보면은 미치고 싶다 이렇게 뜨죠. 똑같은 볼륨으로 다시 한번 재생해 볼게요.
환상을 본 적이 있나요? 전 있어요. 아지랭이 같은 색깔이죠. 텅 빈 이 벤치에 그대가 보이네요. 투명하고 연기 같긴 해도 넋이 나간 날 보면서 모두 미쳤냐고 해요. 이렇게나 망가지고 어디 미쳐서 보고 싶죠. 그대가 어디서 어디서 도대체 어디서 뭘 하고 있었나. 이렇게나 망가지고 있는 진짜 같은 네가 안아주는 모습, 더 진짜 같은 너와 입 맞추는 느낌, 이 모든 게 다 그리워서 오늘도 미칠 듯이 취하고만 싶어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볼륨은 똑같이 설정했는데 유튜브 뮤직 안드로이드 오토로 들었을 때 음질이 그냥 핸드폰 블루투스보다 한 10배는 더 좋죠. 출력도 훨씬 더 크고, 이게 무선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블루투스는 음질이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늘 강조하는 게 블루투스는 음악 듣지 마라. 예, 블루투스로 음악 들으면은 그 음원의 음질이 손실이 나기 때문에 좋지가 않다. 똑같은 유튜브로 재생하더라도 이렇게 안드로이드 오토에 유튜브 뮤직 앱을 사용해서 들으면은 훨씬 더 좋게 그 유선으로 이렇게 연결되잖아요. 예, 이렇게 USB로 듣는 거가 거의 비슷해집니다. 그리고 또 좋은 점이 이제 그 곡을 이렇게 넘길 수도 있고요. 여기서 이렇게 넘길 수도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소설가.
이 핸드폰에서 여기서 저기 24비트 음악을 한번, 유튜브에도 24비트 음악이 있거든요. 예, 24비트 음악을 한번 들어볼게요. 24비트 192kHz music.
You get a shiver in the dark, it's raining in the park, the meantime.
그러니까 이게 그 유튜브 뮤직이 안드로이드 오토에서도 가능해져서, 예, 음악이 좋아졌습니다. 그 Hello 한번 들어볼까요? Hello. 아델의 Hello. 유튜브 뮤직.
They say the time's supposed to heal ya, but I ain't done much healing. Hello. It's so typical of me to talk about myself. I'm sorry. I hope that you will. Did you ever make it out of that town where nothing ever happened? It's no secret that the both of us are running out of time. So From the other side, I must have called a thousand.
예, 음질이 훨씬 좋습니다. 훨씬 좋고, 그 다음에 이걸 안드로이드 오토로 안하고, 예, 카블릿으로 한번 하면 어떻게 되냐. 카블릿으로. 카블릿은 거기에 들어있죠. 저기 그 에비에이터도 들어있는데 그 미러링, 카블릿 미러링을 한번, 예, 해보겠습니다. 시간이 좀 걸리네요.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일단 블루투스는 웬만하면 하지 마라. 예. 블루투스 하지 말고, 기본 화면 이제 아틀란인데 이 안드로이드 여기를 누르면은 핫스팟이 이제 나옵니다. 이게 내비 오디오로 해가지고 이게 많이 안 좋아요, 소리가. 그 머스탕의 그 방앤울른슨 오디오를 못 쓰는 겁니다. 링컨은 더 심하겠죠. 소리도 작습니다. 소리도 작고, 여기서 막 뭐 미치고 싶다 한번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예. 이거 소리도 안 커집니다. 이거는. 예, 볼륨 올려도 소리가 안 커져요.
전 있어요.
이게 최대한, 이게 최대한.
같은 색깔이죠.
화질도 좀 떨어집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게 그 카블릿이 제가 안 쓰는 이유가, 예,
보이네요. 투명하고 연기 같긴 해도.
카블릿을 제가 거의 안 쓰는 이유가 이 카블릿 소리가 너무 안 좋고 화질이 많이 떨어져요. 화질이. 그러니까 이게 있으면 좋긴 한데 그 개인적으로는 안드로이드 오토를 추천합니다. 안드로이드 오토가 <coughs> 네, 죄송합니다. 안드로이드 오토가 화질이 훨씬 좋고 내비 화질이나 그런 것도 유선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유튜브도 음질이 그 차의 메인 스피커를 사용하기 때문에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안드로이드 오토에 유튜브 뮤직을 사용해라. 그리고 카카오 내비도 안드로이드 오토를 사용하는 게 더 좋다. 티맵은 지금 되나 안 되나 모르겠네요.
그러니까 이 카블릿이 있으면 좋긴 한데 이 스피커가 너무 안 좋아요. 그래서 링컨은 더 좋죠, 머스탕보다. 레벨 오디오니까. 그래서 오늘은 안드로이드 오토에 유튜브 뮤직을 사용한 그 좋은 음질을 레벨 오디오로 즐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